기마 대 원악마하고요. 포 넘고요. 다 한번 올라가고 차 가고요. 잡고 마가 들어가면 눌리죠. 차가 올 수 있는데요. 차가 오면은 제가 또 마가 들어가는 게 됩니다. 이렇게 가면은 차 보니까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은 대하자고 가죠. 차가 한번 더 가고요. 대하자고 가면 하고 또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이 나와야 되는데 상이 나오면 제 마가 올라가는 게 또 문제가 되죠. 차는 이 정도 가고요. 지금 여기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올라가는 것보다는 여기 올라가면 마가 갔을 때 자리가 없으니까요. 이쯤 가고요. 그 다음에 마가 가서 여기 가서요. 차장 부르면서 잡으면은 제가 사 하나 더 잡을 수 있어요. 대신에 여기 들어오는 거 있는데요. 마포대는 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 한번 올라가고요. 여길 밀고 가는 거 되나요? 여기를 올리고 여기를 올리면 붙이면은 잡으면 되는데, 일단 마가 한번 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볼게요. 이렇게.
마 가고요. 차가 한 칸 올라오나요? 이쪽으로 갈 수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 마장에 지금 차가 말을 잡으면서 이렇게 잡아도 되죠. 그죠? 이런 대를 하자. 잡고요. 잡고요. 일단 상을 누를게요. 이거는 살을 올리면 포가 못 돌아오는데. 근데 어차피 포가 지금 안 와도 되잖아요. 사 못 올리죠. 왕 못 올라오죠. 말을 달라고 하고요. 여기 잡네요, 그냥. 뭐 잡고요. 대하자고 옵니까? 대하면은 내려주고, 포가 좀 아깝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포장에 마가 잡을 때 잡고, 여기가 외통수고, 여기 들어오려면 상이 이쪽으로 올라와야 되는데요. 마가 들어오면 저도 조금 문제가 되겠네요. 상 들어와서. 근데 이쪽이 먼저 포장이 있어가지고 상 올라오면 여기 잡고요. 이렇게 와도 될 것 같아요. 포장에 잡을 때 잡으면은 마가 들어와서 여기 외통을 막아야 되죠. 앞장을 부르겠다 이런 수고요. 이러면 상 올라오는 게 좀 부담이네요. 근데 올리면은 포가 그냥 와서요. 이쪽 장군이 있어요. 그런 점은 저한테 좋은 것 같습니다. 마장 불러서 제 마 잡겠다 이거죠. 지금은 여기 잡는 것보다요. 아, 잡고 잡을 때 마가 들어와서 못 지키네요. 차가 움직여야 되네요. 차 움직이면 포가 돌아오고요. 내려서 포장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대를 하자. 포장이 있는데요. 마가 잡으면 차가 그냥 잡히고요. 살을 올리면 돌아오고요.
여기까지 잡을까요? 말을 잡는 게 더 좋은 수죠. 잡으면은 차가 잡히니까요. 근데 이렇게 올 수 있어요. 제포 돌아오면 차를 잡겠다. 가능한데 이렇게 오면 포 주고요. 여기 상 잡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상이 여기 상장 있네요. 상이 포를 걸었고요. 양득 있고요. 일단은 이쪽 포가 이렇게 와서 여기는 잡지 말라고 하고 여기 양득은 줄게요. 지금 여기가 외통수기 때문에요. 그거에 대한 수비를 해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했고 포가 와서 이렇게 한번 갈까요? 뭐 장군 부르고요. 내렸을 때 잡고 잡을 때 포로 잡으면 정리해가지고 끝낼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근데 여기 와도 차가 여기 있어서 외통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마가 같이 올라가면 좋은데 이마 때문에 못 올라가고 일단 넘어가고요. 이러면 장군을 부르고요. 포가 이쪽을 따라가고 이제 차가 올라와서요. 마만 이렇게 내려가서 잡을 때 외통수죠. 이렇게 하고 밀면요 이렇게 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막았네요. 이렇게 가면은 막아와서 포를 달라고 하겠다, 그런 수인 것 같고요.
차 달라고 가고요. 열면은 외통수니까요. 못 잡습니다, 말을. 마가 포를 잡으면요, 그냥 차 잡으면 되니까요. 차가 한 칸 올라오면은 마장에 차가 잡히죠. 아, 차가 올라오면 여기 외통수죠. 이렇게 해야 되고. 마장을 부르고요. 차가 잡으면 외통수니까 그 다음에 포가 넘어가고 차는 못 움직입니다. 지금 차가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요. 여기가 외통수라서 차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만약에 뭐 이렇게 포 못 돌아가게 한다면은 포장을 불러서요, 차를 달라고 할 수 있어요. 차가 이렇게 막잖아요. 그럼 여기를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가 그냥 외통수입니다. 못 잡고 못 잡고요. 그래서 여기 마가 들어가면서 포장을 막을 방법이 없어요. 뭐 이렇게 오면요, 또 이렇게 가죠. 차 달라고 가면은 이렇게 하고 잡고. 근데 이거는 이렇게 빼면은 포가 못 돌아오긴 하네요. 근데 어차피 뭐 이런 장군 있고요. 이쪽으로 불러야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갔다가 중포 왔다가 또 포장 부르면 끝나죠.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기마대 원악마였습니다. 상에 가서요, 올라가고. 여기서 마가 이렇게 가면요, 잡히죠. 그래서 차가 왔고요. 차가 또 올라가고 가고요. 마 올라가고 마가 갔어요.
어떤 수를 두면은 제가 이거를 이렇게 잡을 수도 있죠. 상이 잡으면은 저는 여기 잡고요. 마가 또 위험하고요. 마가 어디 가면은 또 잡고요. 그래서 차가 한 칸 올라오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 한 칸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른 곳으로 피하면요. 이렇게 내려가는 거 있죠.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걸 잡았을 때요. 그냥 이렇게 잡으면 이런 식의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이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포가 못 들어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한나라 입장에서 한 칸 내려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한 칸 내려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대를 하자고 하니까요. 이쪽에서 마포대 4까지 잡혀가지고요. 제가 포가 돌아오면은 포로 막겠다고 하니까요. 포가 안 돌아왔어요. 차가 오면은 왕이 못 올라오고 살을 못 올리죠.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여기 잡은 건 좀 의외수고요. 그 다음에 뭐 마포대를 해도 되긴 합니다. 아, 마포대가 아니죠. 일단 여길 잡으면 상이 오니까요. 아, 마포대는 아니네요. 그래서 일단은 포가 피했고요. 왕을 옆으로 해주고 이거는 마장을 불러서요. 제 말을 잡겠다 이거죠. 마끼리 교환인데 차가 들어오겠다 이거죠. 그래서 올려주고 대를 하자고 해서 포장을 부르니까요. 마가 이렇게 잡으면 차가 그냥 잡히죠. 그래서 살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또 잡았고요. 잡으면 차가 또 잡히니까요. 못 잡았고. 여기서 이런 수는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 포가 돌아오면 차를 잡겠다. 근데 안 돌아와도 되는 상황이죠. 이쪽 포. 이러면은 그냥 여기까지 잡고요. 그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차피 이것도 뭐 이렇게 오면은 여전히 잡으면 차가 잡히니까, 아, 이거는 교환 되겠네요. 그래도 뭐 기물 차이가 워낙 많이 나죠. 상이 왔고요. 이쪽은 지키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상 이쪽은 지키고 여기는 양득을 주겠다. 양득 주고요. 돌아오고 여기에서 이렇게 빠지면요, 잡는 순간에 여기 올라와 있으면 외통수죠. 그래서 올라왔고요. 빠지려고 하니까 다리를 더 만들어서 가고요. 이걸 잡으면은 또 외통수죠. 그래서 못 잡았고요. 마장에 포가 가면서 여기 마가 가면서 가면서 포장을 막을 수가 없어서요. 이렇게 끝이 납니다. 기마 대 기마입니다. 아, 조를 잘못 열었네요, 제가. 제가 후수 같은 포진이 됐어요. 차 가라고 하고요. 잡으면 전 들어간다 이거죠. 장군의 말을 누르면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단 그냥 누르고요. 마가 옵니까? 차가 올라가고요. 제가 여기 누르는 게요, 여기를 갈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죠? 이렇게 나왔고요. 일단 잡고요. 잡으면 차가 잡히니까요. 면포를 달라.
일단 차 가라고 하고요. 아, 상이 돌아왔어야 되는데. 아, 잘못했네요. 상이 돌아와야 제가 여길 잡을 수 있죠. 그죠? 잡고요. 여길 잡아야 상을 잡죠. 저의 목적은 여긴데요. 상이 있으면은 들어가잖아요. 지금 중앙을, 그죠? 중앙을 받쳐주는 기물이 마하고 상인데 이중 가고요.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기마가 눌림으로써 이쪽 마까지 수비하러 오고요. 여기 상도 자유롭지가 못해서 포 여기도 이제 걸렸어요. 여기 잡고 잡으면은 끝납니다. 이 포는 갈 데가 없죠. 기마가 눌림으로써 포도 못 지켜주고요. 이 포는 지금 갈 곳이 없고요. 넘을 수가 없고, 이렇게 올라오면은 장군에 다 잡히죠. 여기까지 위험하니까. 상은 올라와도 되는데 그럼 또 여기 마도 잡히고요. 상이 못 잡잖아요. 그러니까 기마 눌려가지고 이렇게 됐고요. 기마 대 기마였는데 제가요, 착각을 해가지고 잘못 열었어요. 기마 쪽 여는데 형태가 약간 제가 후수처럼 됐죠. 조를 주고요. 저는 말을 누르겠다. 지금 형태는 이제 제가 차가 여기 가면은 굉장히 좋죠. 잡자고 하면은 제가 이렇게 갔을 때요. 뭐 상이 나오겠지만 상이 없다고 하면요, 차가 지켜야 되는데 그냥 잡을 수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포장이 되잖아요. 마가 빠질 때 또 잡죠. 그래서 차가 여기 가는 거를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요. 상이 나와서 일단은 못 갖고 잡고요. 아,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들어왔어야 돼요. 그래야 제가 상을 달라고 할 수 있고요. 상이 들어가면은 근데 여기는 못 가네요. 산길이라. 이쯤 와서 들어가겠다 할 수 있는데 지금은 또 이렇게 막으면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들어간다고 하면 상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잡고 이렇게 한번 풀어줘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막 올라오면은 이렇게 상이 가가지고 마달라 이런 거 있죠. 이제 차를 가라고 해서요. 기물이 있으면은 끼우는 게 되는데요. 이제 잡혀가지고 잡고, 그러니까 이 상이 없어야 제가 포를 달라고 하잖아요. 와서 이제 끼우러 왔는데요. 일단 양포가 다 걸렸어요. 뭐 이렇게 한다면은 일단은 이쪽 포는 못 잡죠. 잡으니까요. 근데 이거를 잡고 잡을 때 이렇게 들어가면 외통인가요? 아니죠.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이렇게 하면요. 잡고 이쪽 포는 여전히 못 가니까 이쪽 포부터 잡고 상이 올라오면은 상이 가서 잡겠다 하고요. 이걸 병으로 막으면 또 이렇게 상장이 있죠. 이러면은 또 잡을 수 있고, 잡을 때 포장에 여기도 잡히고요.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요. 이 궁중마가 들어오니까요. 이 중앙을 상이 나오고 마가 받쳐주잖아요, 항상. 그리고 이쪽 기마는 이쪽을 받쳐주고요. 그러니까 서로 받쳐주는 역할들을 하는 기물들이요. 궁중마가 되니까 일단은 중앙을 못 받쳐주고요. 기마는 못 올라오니까 왼쪽을 또 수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수비를 앞쪽에서 해줘야 되는데 다 뒤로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기마 하나 눌린 것 때문에요. 연쇄적으로 계속 수비를 들어와야 돼가지고 결국에는 마지막은 기마가 눌리니까 포까지 잡히고 여기 포도 이제 잡힐 위기라서 끝이 납니다.